소 안녕.
Hi.
저기 구름 걸려있는 그로스글로크너 알파인 로드 가는 길입니다. 아, 이거 와, 와, 무섭다. 빈 첫 번째 숙소 안녕.
안녕.
우리 빈중앙역 가영.
가요.
새벽 6시요.
피곤.
저 왜? 신기하다, 그치?
Keine Ahnung, weiß ich selber nicht, was ich für einen Vulkan anfange, Digga. Wahrscheinlich bin ich in 30 Jahren ein Vulkanmacher oder was, Digga.
Fragst du mich nicht?
Sieht nicht aus. Was?
Fragst du mich nicht?
Ja, das beschäftigt mit TikTok.
강명호 오스트리아 잘츠부르크 와서 운전한대요.
안 돼요.
장하대요.
이렇게 여유롭게 달리고 싶은데 저기 뒤에 차가 오면 아무래도 속도를 좀 더 내줘야 되잖아.
응.
없는 것 같아서. 여기 세울 데가 없어 지금 이 라인에. 차 지나간다. 와, 진짜 중앙선 개념이 너무 다르다.
왜?
그냥 우리나라는 이렇게 보면은 같은 방향이잖아.
응.
근데 얘네는 지금 양쪽에서 달려잖아. 달라 달라. 어디 세워?
아, 저기. 아니, 내려가서 좀 호수 앞에 막 이렇게 갈 수 있으면 좋겠다.
아니 이렇게 위에서 보는 것도 이쁘니까.
어.
우와, 세워 내릴 데가 없네. 이제 다 왔어. 5분 정도 가면은 도착지야.
끝이야?
거기가 초입인가 봐. 장크트길겐. 와, 이거 진짜 단풍이 잘 들어있네 여기 또.
너무 예쁘지?
응.
오스트리아에서 처음으로 이제 렌터카를 빌려가지고 운전을 해요. 그 덕분에 제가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을 본답니다.
좀 그렇잖아. 산을 완전 타고 넘어오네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 근데?
응.
어디서?
저 아래서. 어. 야, 이거.
오빠, 이 투어버스를 따라가면
웃기지 마. 투어버스 왜 따라가? 당근 주스네?
오렌지도 들어있네. Orange and carrot.
이 다음 코너지롱.
아, 하늘 진짜 예쁘다.
이제 여기서 이제 돌아 나가면 호수예요.
그래요.
네. 이제 호수 나온다. 여기 돌면 여기 앞이다. 여기 앞이다. 잘 봐라.
알았다. 아우, 하늘이 너무 예쁘다. 오빠 날씨 안 좋대.
안 보이네.
기상청은 믿는 게 아니야. <laughs>
짤주 날씨 짱 좋구만. <laughs> 안 보이네? 여기 돌아가야 보이겠다.
아니야? 그래. 오스트리아 3일차. 3일차 짤츠부르크 도착해서 차 렌트해가지고 그로스글로크너 알파인 로드 가는 길.
정답!
좀 전에 장크트길겐 너무 예쁜데 잠깐 보고 이제
갑니다.
아무 말도 전하지 못하고 왜 그리 모진 모습도.
아, 속도 감을 못 잡겠다. 이게 뭔 차야?
응?
날 너무 잘 따라 붙었어. 250m 앞에 주유소 있고. 기억하고 또 기억해줘요.
소 안녕.
Hi. 여긴 그래도 수요일이 많다.
어.
아까보다.
저기 구름 걸려있는 저기까지 가는 것 같은데. 그로스글로크너 알파인 로드 가는 길입니다.
오토바이가 갔다 온 걸까?
봤죠? 이게 안 나온다고요? 영호 화이팅.
차가 화이팅 해야지.
차가 화이팅.
응.
아, 너무 예쁜데? 어?
눈이겠지?
미쳤다.
뭐 이게? 이런 거 어떻게 빨리 올라가면서 놓칠 수가 있어. 그래서 자, 아, 네, 저희 내려올 때 찍어주면 좋겠다.
그래? 어.
그땐 창문도 열 수 있잖아.
어.
설산 방향도 이쁜데 이 방향도 이쁘다?
앞에.
응.
하늘이 너무 이뻐서 그래. 미쳤다. 할 말. 와, 여기가 2250m. 세 번째 휴게소 있는 곳인데요. 너무 멋있다. 그니까. 위는 다르다, 그치?
보라, 거기 뭐가 보여?
아니면 오빠 이렇게 해도 되지 않아? 이게 따라와서 아, 할 때 밑으로 봐. 아, 위로 할 때 위로. <laughs> 어머, 저기도 봐, 저기 봐.
그치? 저 보여?
저 정도가 호수일까? 에이, 더.
그럼 여기서는 원래
얼굴은 안 나오는 편이 나을 것 같아.
무슨 소리야? 나 봐야지. 이쁘게.
알아서 좀 찍어주세요. 자연스럽게. 와, 멋있다.
좀 그렇지 않아? 60, 70년 이상 쭉 가고 싶어. 이런 건 또 뒤야.
가보자.
너무 앞만 보고 가는 거 아니니?
저 앞에 보고 가야지.
응? 너무하네. 너무하네. 오!
영훈 씨. <laughs>
뭐고 이거?
와.
더 가까워졌어.
그 얘긴가? 이렇게 가면은 제일 가까.
올라가네, 조금씩. 어디까지 가는지 모르겠는데.
가보자. 150m? 뭐 이렇게 더 시커매졌어.
정확한 시간을 모르겠다. 핸드폰도 없어 지금.
6터널을 지나서 여기가 제일 위인가 봐요. 여긴 낙석 때문에 위험하다고 못 가요.
못 가요.
이렇게 막혀있어요. 이제 내려갑니다. 안녕.
5분 전. 둔둔 두둔.
네가 여기 밑에 있니?
좀 내려와서. 손가락이 안 보이냐?
응.
너무 멋있어.
네가 더 멋있어.
내가 뭐가 멋있냐?
나는
맞아. 집에 가자고 하는데.
집에 못 간다.
와, 무섭다. 헉, 밑에 길가 보여. 저기가 없어. 사뿐사뿐 뛰어갔다 와. <laughs> 폭포.
우와!